섬세한 이 미세한 차이가 명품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의 이 작은 차이들이 모여서 남과의 차이를 만들어내고 그게 여러분들 시험장에서 여러분을 건져주는 힘이 될 거니까 뭐든지 꼼꼼하게 공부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얼마 안 남았고요. 시험이 그렇잖아. 그래서 모두가 다 긴장 상태에 있겠지만 이것도 우리가 걸어가야 될 과정이에요. 받아들이고 나면 또 갈만해요. 죽겠다라고 하지 말고 다 죽겠다라고 하고 있어. 그러니까 그냥 받아들이시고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내가 채워가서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60점 맞으면 붙는 시험을 합격했던 거죠. 회계사 시험에. 60점 맞으면 붙는 시험이기 때문에 양이 얼마나 많다는 얘기야. 그리고 해도 해도 내가 다 맞을 것 같지 않는 회계사 시험을 만점 맞았다는 얘기는 아무도 없죠. 공무원 시험 만점 맞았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 없어? 아무도 없어요. 회계사 시험보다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시험이 합격 점수가 높긴 높아. 그렇지만 만점짜리 본 적 있어 없어? 없다는 얘기는 그만큼 시험이 시험장 안에서도 힘겹고 여러분이 다뤄야 될 내용도 힘겹게 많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 얘기인즉슨 수석 합격도 붙을 것 같은 느낌은 들지만 완벽한 느낌은 아닌 거야. 누구나 불안한 시점을 여러분들이 걸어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일단 받아들이시고, 다만 이 안에서도 하루하루 내가 채워나가는 거에 따라서 내 불안을 해소하는 제일 확실한 방법은요, 그냥 여러분이 닥치고 공부하는 것밖에 없어. 잘 생각해봐. 내가 마음이 막 불안해. 되게 스트레스를 받아. 이걸 해소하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뭘까? 공부하는 거예요. 내가 그만큼을 더 알면 덜 불안해지거든요. 내가 웃으면서 맨날 하는 얘기가 있어요. 저도 할 일이 막 가득이잖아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막 그걸 생각하면 죽을 것 같아. 너무 스트레스가 돼. 소화도 안 돼. 그럼 제가 뭐라고 하냐면 집에서 항상 그 얘기해요. 아, 할 일이 너무 많아 죽을 것 같다. 그러면 우리 남편도 나도 둘 다 알아요. 남편도 일이 많으니까 둘 다 알아. 스트레스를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그 일을 빨리 하는 거예요. 빨리 해야겠지? 그래야 이 스트레스가 빨리 끝나겠지? 라고 해서 스트레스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그걸 잘 못하거나 그걸 힘들어하면서 지금 불안해서 뭔가 못할까봐 불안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거라면 그 일을 끝내는 게 제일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만점 맞을 수 없는 시험이지만 완벽한 완성 형태로 시험장에 들어갈 수 없는 시험이긴 하지만 여러분을 스트레스에서 구하는 유일한 방법은요, 스트레스 받는다고 휙 돌아서서 게임하고 휙 돌아서서 딴짓거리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지그시 붙어 앉아서 그거를 째려보면서 어떻게든 해결하는 거. 그럼 내 마음속 안에 적어도 나는 성실한 놈이거든. 적어도 내가 이러한 이 힘든 현실을 비켜나가거나 도망가지는 않았던 거니까, 정면 승부를 했던 거니까 적어도 내 마음속 안에서 나는 성실한 놈이야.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드느냐? 시험장 앞에서는요, 뭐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뭐 어쩌라고. 이 정도 했으면 됐지 뭘. 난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내가 더는 못할 것 같아. 됐어. 나는 이 정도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도 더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라는 형태의 포기에 가까운, 어떻게 보면 포기는 아니지만 더 이상 스트레스를 스스로한테 주지 않는 형태의 상황이 생겨날 겁니다. 그렇게까지 끌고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명심하세요. 이 시험은 만점짜리가 없는 시험이에요.
바꿔 얘기하면 아무리 공부해도요, 다 채워지지 않는 것 같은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시험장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라 네가 지금 응당 치르고 있는 이 스트레스가 원래 예비돼 있는 거예요. 받아들이고 가셔야 돼. 근데 이 안에서 이거를 얼마나 지혜롭게 컨트롤하고 잘 챙겨가느냐에 따라서 결과값이 달라지는 거니까 이러한 지금 싸움에서 절대 본인이 낙오되지 않게끔 방금 내가 했던 말들을 잘 생각해보면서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잘 꾸고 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